말세론 성경 용어들을 잘 정리해두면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게 되고 기다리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종말에 관한 세상의 변화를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론에 관한 성경 용어를 잘 알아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세론에 관한 성경 용어들을 알아가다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주의 날, 개역성경에는 여호와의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의 날과 그리스도의 날에 대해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의 날과 그리스도의 날은 중요한 예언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세론의 성경 용어를 설명하는 것은 드와이트 펜테코스트와 월버드 박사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책도 참고해서 제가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로 주의 날이라는 말이 성경에 나옵니다. 개역성경에는 여호와의 날이라고 나오죠. 성경은 주의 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주의 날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해서 논쟁이 되기도 하는 그런 주의 날이라는 단어, 주의 날은 오직 환란기만을 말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주의 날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후 즉시 있을 심판과 연관이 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두 가지 중요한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코필드의 견해입니다. 스코필드가 누구이냐면 위키대백과에 보면 스코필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때 변호사였던 스코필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스코필드 주석 성경을 만들었던 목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누구나 쉽게 성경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놓았기 때문에 이제 성경을 공부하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이고도 유일한 도움을 주고 있는 관주 성경, 스코필드 관주 성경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그 성경이 바로 킹제임스 성경을 가지고 그렇게 한 겁니다. 스코필드는 서른여섯 살 때 구원받았고 정규 신학교에서 공부하지도 못했지만 당대에 누구도 따를 수 없는 훌륭한 신학자로서 존경받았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 스코필드는 주의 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의 날은, 여호와의 날은 그날 큰 날이라고도 합니다. 영광 가운데 오시는 주님의 재림으로 시작하여 새하늘과 새 땅의 준비로 천지를 불로 정화하여 끝마치는 때까지의 긴 기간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날이란 그리스도의 재림부터 천년왕국 이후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까지가 주의 날이라고 스코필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언사이드 목사님의 견해입니다. 이분도 아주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해리 아이언사이드 목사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시카고의 무디 교회를 목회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캐나다계 미국인 성경교사로서 설교자, 신학자, 목사 및 작가였습니다. 아이언사이드 목사님은 뭐라고 했냐면은 마침내 은혜 시대가 끝나면 주의 날이 연이어 계속된다. 주의 날은 휴거 다음에 온다. 하나님의 진노가 지상에 쏟아지는 것이 이 예이다. 여기는 적들을 심판하고 자신의 왕국을 소유하고 영광스러운 천년 동안 의로 세상을 다스리려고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시는 주님의 강림도 포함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언사이드의 견해는 주의 날의 끝날에 대해서는 스코필드의 주장과 일치하지만 주의 날이 환란 기간과 함께 시작된다고 보았기 때문에 환란기, 재림, 천년왕국이 모두 주의 날이란 범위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의 주의 날이라는 말의 의미는 주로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된 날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 속에 개입하여 악을 심판하고 공의를 이루며 자신의 주권을 드러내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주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는 날로 죄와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드러나는 날입니다. 이는 전쟁, 천재지변, 재난 등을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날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과 통치자들에게 자신의 주권을 분명히 하시는 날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대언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요엘, 아모스 등 많은 대언자들이 주의 날에 대해서 대언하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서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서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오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될 것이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주의 날이라는 의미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 나오는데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그렇게 오는 줄을 너희 자신이 완전히 아느니라 라고 했고, 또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 하늘들이 큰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원소들이 뜨거운 열에 녹으며 땅과 그 안에 있는 일들도 불태워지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에서 주의 날의 목적이 뭐냐면 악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며 하나님의 왕국의 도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스코필드의 견해도 있고 아이언사이드의 견해도 있지만 정리하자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주의 날은 휴거 이후에, 자, 휴거 이후입니다. 주의 날은 휴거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장악하시게 되는데 이 땅에 환란이 시작되어 환란기 속에서 이스라엘과 상대하기 시작한 시기부터 재림과 천년왕국 시대를 거쳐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할 때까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 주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세론 성경 용어를 설명할 때 칠 년 환란기의 심판, 일곱 봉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곤병의 재앙을 쏟아부어질 때 그 재앙들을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이러한 날을 가리켜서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이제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스도의 날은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된 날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된 말. 이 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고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상을 주기 위한 시상 심판을 하며 그리고 그리스도의 왕국을 세우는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축복을 가져오는 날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날은 특별히 희망과 기쁨의 날이요 승리의 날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위에서 말한 것처럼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세우고 그들을 평가하며 상을 주는 날이기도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는데 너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 바로 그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일이 언제 마쳐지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 언제입니까? 우리 주님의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휴거되어 주님 앞에 서는 그 날까지라는 말씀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에서 그분께서 또한 너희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너희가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바로 그 전 칠 절에 이로써 너희가 어떤 선물에도 지쳐지지 아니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데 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견고하게 하셔서 우리가 그 앞에서 책망받을 것이 없이 온전한 상을 받게 하시려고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에서 그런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육체를 멸하도록 판단하였으니 이것은 영이 주 예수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에서는 너희는 영으로나 말로나 혹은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그리스도의 날이 가까이 왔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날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신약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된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날은 주로 심판과 관련된 개념으로 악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날입니다. 그것은 구약의 대언자들과 신약의 사도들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주로 구원과 관련된 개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신자들의 구원을 완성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희망과 기쁨과 승리의 요소로 가득 차 있는 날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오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믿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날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공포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의 날에 해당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날에 해당되는 사람입니까? 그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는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날이 기쁨과 감사와 상급과 환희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날이 통곡과 후회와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